다음은 채밀 작업으로 채밀기에 원심력에서 돌려서 꿀을 축출하는 작업입니다. 지금 반대쪽에 봉한 거는 이렇게
똑같이
들어내고, 아, 참. 이렇게 밀봉을 한 거는 칼로 도려내어서 꿀이 원활하게 빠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꿀 한번 꽉 찼죠? 화분이 가운데는 많이 들었고, 자, 이렇게 해서 돌리겠습니다. 다음은 밀도질 작업입니다. 꿀을 재느라 벌려놓은 그 사이를 벌려놓은 그 달아낸 벌집을 칼로 깎아내는, 베어내는 작업입니다. 그래서 원래 원소비 두께만큼 이렇게 두꺼워져 있는 벌집을 원소비, 원벌집 크기로 잘라주는 작업입니다. 이렇게 한 다음에 다시 자기 벌집으로 넣어주면 됩니다.
벌집을 벌려주는 작업은 벌이 꿀을 봉하기 전에는 수분을 약 15%, 16% 되면 봉하기 시작하는데, 밀봉하기 시작하는데, 그런 부분을 늦춰줌으로 해서 더욱 진한 농도가 짙은 벌꿀을 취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은 또 이런 불편함이 있죠. 잘라야 된다는 거, 벌집을 잘라줘야 된다는 그런 불편함이 좀 있습니다. 불편하더라도 진한 벌꿀을 위해서 이렇게 밀도 작업을 합니다. 자, 밀도 작업을 보여드리겠습니다.